누군가가 나를 견제한다고 느껴질 때 그 사람의 말에 흔들리기 쉽죠. 그럴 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첫째, 상대방의 의도를 너무 깊게 파악하려 하지 마세요. 왜 저 사람이 나한테 저러는 거지? 이렇게 고민할수록 상대의 말이 머릿속에서 더욱 맴돌게 됩니다. 그보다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저 사람도 뭔가 불안하거나 불만이 있으니 저러는 거겠지. 이런 식으로 가볍게 흘려보내는 게 첫 번째 원칙입니다. 둘째, 나만의 기준을 단단히 세우세요. 상대방이 뭘 말하든 내가 옳다고 믿는 것을 잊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나는 내가 하고 있는 방식이 맞다고 믿는다. 다른 사람이 흔들 수 없다. 이런 태도를 유지하면 어떤 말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아요. 셋째, 침착하게 반응하세요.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제 방식대로 잘하고 있어요. 이렇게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단호하면서도 부드럽게 자신의 입장을 표현하세요. 상대방의 견제 섞인 말에 내 마음을 내줄 필요는 없습니다. 나 자신을 믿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강한 사람이니까요.